응? 안녕. 난 요리연구가야. 지금은 세상에서 제일 건강한 빵을 만들고 있단다. 자, 저 뒤에서는 맛있는 빵이 익어가고 있어. 자, 그렇다면 잠깐만 기다려봐. 맛있는 빵이 완성되었네. 이 빵을 만들기 위해서 요즘은 설탕 사용량을 좀 줄여보려고 해. 왜냐하면 설탕이 몸에 안 좋다는 이야기도 있거든. 어제는 5분의 3만큼의 설탕을 사용했어. 하지만 오늘은 10분의 3컵만큼의 설탕을 사용하려고 해. 자, 그렇다면 어제는 오늘보다 몇 배나 더 많은 설탕을 사용했던 걸까? 자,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볼까?
그럼 지금부터 5분의 3 나누기 10분의 3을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. 자, 5분의 3 나누기 10분의 3이 있는데 분모를 같게 만든 다음에 자연수끼리 계산할 거야. 따라서 5와 10은 10으로 통분이 되겠지? 10. 자, 분모를 둘 다 10으로 바꿔줬어. 따라서 분모 5가 10이 되려면 몇 배 늘어났지? 네, 맞아. 2배가 늘어났어. 따라서 분자도 몇 배 늘어나야 될까? 맞아. 분자도 역시나 2배가 늘어나야겠지? 따라서 3이 6이 되었네. 자, 10분의 3은 10분의 3 그대로 와야겠지? 따라서 10분의 6 나누기 10분의 3은 분모가 같기 때문에 분자끼리만 계산하면 돼. 따라서 6 나누기 3은 얼마일까? 맞아, 2가 되겠지? 따라서 몫이 2이기 때문에 2배나 더 많은 설탕을 사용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지.
자, 이제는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우유를 더 많이 넣을 거야. 어제는 우유를 2분의 1컵만큼 넣었지. 하지만 오늘은 5분의 3컵만큼 우유를 넣을 거야. 그렇다면 오늘은 어제보다 몇 배의 우유를 더 많이 넣는 걸까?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같이 알아볼까?
네, 영상을 잘 보았나요? 그럼 지금부터 학습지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는 2분의 1컵의 우유를 사용해서 빵을 만들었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5분의 3컵의 우유를 사용할 거예요. 그렇다면 오늘은 어제보다 몇 배의 우유를 넣는 걸까요? 자, 오늘은 어제보다 몇 배의 우유를 넣느냐 라고 물었기 때문에 오늘 나누기 어제 이렇게 하겠죠. 즉 오늘에서 어제를 나눈다 라고 생각을 하고서 식을 만들어 볼게요. 오늘은 5분의 3컵을 넣었어요. 그 다음에 어제는 2분의 1컵을 넣었습니다. 그렇다면 몇 배를 더 넣는 걸까요? 자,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
분자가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분모가 다른 분수 나누기 분수 계산하기 돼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분모가 5와 2입니다. 서로 다르죠? 이럴 때는 뭘 해야 됩니까? 네, 맞아요. 분모를 같게 해주는 통분을 해야겠죠. 따라서 5와 2는 곱하기 하면 얼마가 돼요? 10이 되죠. 10. 따라서 둘 다 10으로 통분이 되었습니다. 5가 10이 될 때는 몇 배? 2배 늘어나죠. 따라서 3도 2배가 늘어나면 6이 되겠죠. 2는 10이 될 때 몇 배 늘어났어요? 5배가 됐죠. 따라서 1도 5배가 늘어나서 5가 되었겠죠. 자, 여기서 보면 분모가 둘 다 10, 10 같죠. 그럴 때는 뭐만 따져봅니까? 네, 맞아요. 6과 5라는 분자만 따지면 되겠죠. 따라서 6 나누기 5가 되었습니다. 여기서 나누는 수 5는 아래로, 나누어지는 수 6은 위로 갔습니다. 자, 여기서 뭘로 바꿔야 되죠? 맞아요. 우리는 대분수로 바꾸어 줘야겠죠. 따라서 5분의 6은 어떻게 됩니까? 1과 5분의 1이 되겠습니다. 분모가 다른 분수의 나눗셈은 통분하여 분자끼리 나누어 계산한다. 이렇게 했어요. 자, 이번엔 두 번째 문제예요. 분모가 다른 분수 나누기 분수 계산하기. 5 나누기 3은 10분의 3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역시나 분모가 서로 달라요. 5와 10으로 달라요. 하지만 10으로 통분을 했네요. 둘 다 10이 되었습니다. 자, 분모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5는 10으로 몇 배? 2배가 늘었어요. 그럼 3도 2배가 늘어서 얼마? 3이 6이 되었습니다. 자, 10분의 3은 그대로 왔죠. 따라서 13도 그대로 왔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분모는 10, 10 서로 같아요. 그럴 때 뭐만 따져본다? 맞아요. 여기 있는 6과 3 분자만 따져서 계산하자고 했죠. 따라서 6 나누기 3이 되겠죠. 6 나누기 3이에요. 6 나누기 3은 어떻게 됩니까? 2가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분수 나누기 분수를 배웠습니다. 다음 학습지를 통해 좀 더 다양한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.
첫 번째 문제는 빈칸에 알맞은 수를 넣어보는 문제입니다. 4가 36이 되기 위해서는 곱하기 9 해주었으므로 3에도 같은 수 9를 곱하면 36분의 27이 되고 9에 4를 곱하여 36이 되었으므로 분자 5에도 같은 수 4를 곱해주면 36분의 20이 됩니다.
분모가 같은 분수의 나눗셈은 분자끼리 나누어 계산하므로 36분의 27 나누기 36분의 20은 27 나누기 20이 되고 계산하면 20분의 27입니다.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주면 27 안에는 22 한 번 들어가고 7이 남기 때문에 1과 20분의 7이 됩니다. 다음 문제는 보기와 같이 계산해보는 문제입니다. 보기처럼 분모가 다른 분수를 통분하여 분자끼리 나누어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3과 12를 12로 통분해주면 12분의 4 나누기 12분의 1이 되고 분자끼리 나누어 계산하면 4 나누기 1이 되므로 결과는 4입니다. 8분의 5 나누기 4분의 3을 8로 통분하여 계산해주면 8분의 5 나누기 8분의 6이 되고 분자끼리 나누어 계산하면 5 나누기 6이 되므로 정답은 6분의 5입니다. 마지막으로 9분의 8 나누기 5분의 3을 분자 9와 5의 곱으로 통분하면 45분의 9가 45가 되기 위해서는 5를 곱해줬으므로 8에도 같은 수 5를 곱하여 40 나누기 45분의 5에 9를 곱하여 45가 되었으므로 3에도 같은 수 9를 곱하면 45분의 27. 따라서 계산해주면 40 나누기 27이 되고 27분의 40이 됩니다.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주면 40 안에는 27이 한 번 들어가고 13이 남으므로 1과 27분의 13이 됩니다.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바로수학 공부 시간이었습니다. 학습지를 차근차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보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